모의 주식 투자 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아까 살껄. 우리 기술 이거 살걸.
저 매수할래요. 원래 이런 건 생각 없이 해야 되는 거여서.
주문 완료됐어요. 아니 어떻게 귀신같이 떨어지지 얘가 사면?
뭐야? 아 잠깐만. 저 모니터가 왜 있어요?
안녕하세요.
어, 뭐야?
왜 왜?
왜 그래요? 왜 거기 계세요?
아 설마 로 로나?
자, 진정!
자, 그래서 어떻게 할 건데요?
진정해주세요.
자, 제가 진짜 로나예요?
그 밀접 접촉 메라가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지금 약간 딴 데 와 있어요.
아, 아니 몸은 괜찮아요?
몸은 너무 거뜬하고 그 어느 때보다.
아, 오케이 오케이. 되게 오랜만에 보는데 이게 가상, 가상현실에서 보고 있네?
라비스 선배님 봤어요?
또 이렇게 나비스 선배랑 같은 세계에서 같이 진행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선배.
<laughs>
아, 아니 안 답답해? 그, 그 가상세계는?
괜찮아요. 여기 나무도 있고 공기 너무 좋고 나쁘지 않아요.
아, 진짜? 아니 오늘 다들 좀 부자 느낌 내려고 한 것 같은데 저.
예. 예, 예, 예. 아, 저는 이제 딱 아침에 한강뷰 아파트를 딱 바라보면서 몰디브 한잔 하는 거죠.
네. 자, 자 동표야, 이거 목 디스크 안 걸리겠어?
아, <laughs> 혹시라도 제가 단타 쳤다가 잃으면 당장 팔려고 오늘 메고 왔어요.
아, 아, 아. 아, 아, 형, 형 그냥 아침에 배고파서 국밥 먹으러 갈 때.
아, 국밥 먹으러 갈 때 이렇게 가세요?
어.
아니 원래 부자들은 그렇게 티 안 내거든요.
아, 아, 졸부, 졸부.
어, 뭐 액세서리 같은 것도 알 조그만 거, 약간 이런 거. 제가 티 내는 거 별로 안 좋아하니까.
와, 와, 돈 많이 벌었나 보다. 어,
오늘은 유치원에 원장 선생님이 오실 거예요. 박수로 환영해주세요.
아, 반가워요. 예.
안녕하십니까? 어, 어디서 뵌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어디서 봤어요?
황현희님.
황현희님.
맞죠?
맞아요. 오, 어떻게 알아요? 예.
저 개그 콘서트 때부터 팬이었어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제가 뭐...
뭐야, 가운을 입고 다녀, 얘네들.
아, 저 졸부.
아, 그래요? 아유, 반가워요.
네.
예. 어, 또 명품을 또 이렇게 가슴에다 달고.
아, 저, 저, 아, 아침에 또 마시다가.
원장 선생님!
예, 예, 그렇구나.
원장 선생님!
네, 어.
저 이렇게 없어가지고.
저도 학생이어서.
메타버스 친구.
우리 주랄라도 잊지 말아주세요. 원장 선생님 소개를 들어볼까요?
아, 저는 개그맨입니다. 예, 본업은.
아, 당연하죠.
예, 본업은 이천사 년도에 데뷔를 했습니다. 아, 해봐요.
부담 받아!
왜 이러는 걸까요? 왜 이래 아마추어 같이.
와, 이거 직관했어.
음,
오.
네, 그렇게 개그맨 생활을 하다가
네.
네.
제가 이천십사 년도에 이제 개그맨으로 잘렸어요. 그 이천십사 년도에 잘려서
경제대학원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천십육 년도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투자를 하게 되는, 아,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이십, 이천이십 년까지 투자했던 과정을 비겁한 돈이라는 책을 출간을 하게 됐죠.
자, 먼저 손동표 학생, 그 주식 공부 목표.
네! 네. 한강뷰 아파트 사는 겁니다. 한강뷰 아파트 사는 거.
그러면 거기 한남동에 한강뷰가 나오는 아파트를 살려면 거기는 최소 뭐 오십억 이상, 오십억 이상, 육십억 정도 가야 되는.
동표 목소리가 점점 작아져. <laughs> 들어와.
내 모든 환상이 깨지고 있어 지금.
아, 너무 솔직하게 얘기하나? 허찬 학생?
예.
얼마를 벌고 싶어요, 한 달에?
소소한 점심값 정도? 조금이라도 익절이 줄 때 나오자.
난 내가 봤을 때 이 친구 주식 되게 잘할 것 같아. 아니 좀 이게 그러니까 현실적인 투자를 하고 싶다라는 거잖아요.
제가 예전에 욕심을 부렸다가 내려오더라고요. 그때 느꼈어요. 아, 줄 때 빼자.
근데 사실 그 타이밍은 못 맞춥니다. 그건 신의 영역입니다.
그니까요.
원장 선생님, 주랄라도 잊지 말아주세요.
예예. 예, 예. 오!
저 여기 있어요. 저 여기 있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예, 예. 아, 목표가 어떻게 돼요? 투자의 목표.
그러니까 약간 이득을 낸 돈으로 내가 사고자 하는 거를 사보자.
오, 좋다.
아이패드 지금 하나가 좀 휘어가지고 그거 하나 새로 장만하고 싶거든요.
네네네. 아, 근데 좋은 동기부여는 돼요. 우리가 시간을 돌려서 애플이라는 스마트폰이 나왔을 때 애플 주식을 한번 봤었다면 우리의 인생은 달라질 수도 있었다는 거죠. 애플 주식을 사서 그 난 수익으로 애플 핸드폰을 사겠다. 마인드를 갖는 것도 꽤 중요하다.
원장 선생님과 주식 모의 투자를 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모의 투자에서 중요한 거는 이건 내 실력이 아니다라는 것을 인정을 하고 시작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음.
네, 오늘 돈 벌었다고 해서 이거 나의 실력이다라고 생각하는 건 정말 오산이에요. 그렇죠. 예, 그것은 철저하게 한번 주식 투자에 대한 걸 경험해보기 위한 예,
음.
네.
그런 자세이기 때문에.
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모의 주식 투자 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모의 주식 투자는 각자의
백만, 어,
사백오십만 원.
시드머니 중 원하는 금액만큼
사백만 원이네.
천주 사겠습니다.
자유롭게 거래할 수 있습니다.
매수합니다.
저도 매수할게요.
오 퍼센트에 손절할게요.
매수와 매도 결과에 따른 수익률에 따라 그에 따른 보상이 지급됩니다. 원장 선생님 찬스와 친구 전화 찬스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한 시간 동안 시작합니다.
저는 지금 사백오십만 원이 있는 거죠.
오백만 원이에요?
전 칠백만 원.
칠백만 원이고,
예.
저는 사백오십만 원이 있잖아요.
예, 예,
그래서 네 개를 투자하려고요. 백만 원씩.
음, 백만 원씩. 뭐 그런 방법도 괜찮아요.
네.
그럼 네 개의 종목을 골라야겠죠?
네.
예.
뭐가 좋을까요, 선생님?
동표구는 처음 하는 투자니까 저는 대형주 위주로.
대형주. <gasps>
잘 모르면 내가 아는 부분부터 하면 돼요.
네.
내가 아는 회사.
시, 씨제이 씨푸드.
씨제이씨푸드.
네, 비비고만두.
어?
근데 빨간색이 오르고 있는 거잖아요, 선생님.
네, 빨간색이 오르는 겁니다.
지금 씨제이 씨푸드가 빨간색이거든요?
네, 빨간색이에요.
살까요? 살까요?
근데 아니 그거는 본인이 결정해야 되고.
저 매수할래요. 저 매수할래요.
와, 벌써요, 형?
원래 이런 건 생각 없이 해야 되는 거여서
어, 주대가 확실하네요. 예.
그 지금 오천육백칠십 원이라고 하는데 저는 사백만 원을 투자하고 싶거든요.
네. 네네네.
저는 어떻게 투자를 해야 돼요?
거기 보시면은 수량 체크를 살 수 있는 대로 사면 되거든요.
팔십 퍼센트만 한번 투자를 해보겠다.
그러면 현금 매수를 누르면 됩니다. 이제 아직 체결은 안 된 겁니다. 체결이 되면 체결이 됐다고 나와요.
아, 그 산 거를 어디서 볼 수 있어요?
계좌로 한번 들어가 보실래요?
아, 여기.
예. 샀네요. 세종메디칼.
사자마자 마이너스 지금. 예.
저 에스엠 관심 있었거든요.
에스엠. 여기서 이제 종목을 검색해가지고 에스엠.
에스엠.
그치, 에스엠씨엔씨.
에스엠 또 이십 퍼센트 올랐어 오늘.
에스엠은 오늘 이십 퍼센트가 넘게 상승하는데 이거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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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가로 살 필요가 없죠 지금.
와, 살까요? 살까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것은 이 주식을 싸게 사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왜일까요? 그러면 최저가로.
최저가로 사면 안 사질 수 있죠. 왜냐면 누가 그 가격에 팔아야 되잖아요.
아,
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사천구백이십 원이 최저가인데 내가 사천구백이십 원에 사고 싶다고 해서 그걸 걸어놔요.
네.
나 여기 사천구백이십 원에 오면 살 거야. 근데 누군가 사천구백이십 원에 팔아야 되잖아요. 근데 내가 미쳤어. 지금 이십 퍼센트가 넘게 상승하고 있는데 지금 사천구백사십 원인데 왜 그걸 사천구백이십 원에 팔아? 뭐 이런 생각을 하는 거겠죠.
음,
빨리 사고 싶다면 시장가라는 거에 체크를 하고 사는 거예요. 시장가. 지금 가격에 살 수 있는.
이거를 매수한다면?
두 주 살 거예요? 지금 사천구백 원짜리를 두 주 사면 만 원이야.
몇, 몇 주? 네.
어. 너 지금 칠백, 사백만 원이때며.
네.
그럼 만 원어치 산다고? 두 주 산다고 그냥? 네.
아.
백만 원.
그래서 전 사실 약간 사놓고 약간 장투하는 타입이라서.
어? 아, 천재인데?
나도 장투, 나도 장투할래, 그럼.
어, 내 스타일이야.
아,
어. 초보는 이렇게 해야 돼요. 맞아요. 예.
그래, 그래서 저는 한 그래도 그래도 한 육 개월에서 그래도 일 년은 묵혀요.
아, 내 스타일이야. 아, 좋아, 좋아. 어, 내 스타일이야.
아, 저는 이게 지금은 단타를 쳐야 되잖아요. 너무 무서운 거예요, 사실.
그렇죠, 그렇죠.
단타를 많이 안 쳐봐서.
그렇죠, 그렇죠. 어, 지금 거의 이 정도면 저랑 비슷한 수준인 것 같아요.
아, 아닙니다.
저도 사실 똑같은 마인드거든요. 아, 삼부토건을 계속 보고 있네.
육십일 선까지 봐야 될까요?
어, 좋아, 좋아. 밀릴 때 들어가야죠. 밀릴 때.
그러니까요. 아,
삼부토건?
오늘 근데 삼부토건은 지금 십 퍼센트 넘게 상승하고 있어요.
그럼 살까요? 살까요?
그거는 장담 못해요. 그거는 네가 해야지. 그거 어떻게 사라고 했다가 샀는데 떨어져서 그럼 내 책임이라고 할 거 아니야.
<laughs> 아, 맞아. 맞아.
네, 그러니까 맞다고?
<laughs>
<laughs> 맞으면 안 돼요.
네네네.
사고 파는 건 본인 책임이에요. 어, 너 탓이야 그거는.
아, 아까 살걸.
살걸 껄무새 나왔죠.
아,
껄무새. 살걸, 팔걸, 말걸.
아, 저, 저 삼부토건 천주 사겠습니다. 됐다, 됐다, 됐다.
우리 주꿈이들 많이 힘든가요? 원장 선생님, 힌트를 주세요.
지금 사실 제일 많이 오르고 있는 섹터는 여행 관련주입니다.
진짜요?
여행? 여기 어때?
Reopen, 오늘 좀 reopening 중에 관심이다. 그러니까 reopening이란 게 뭐냐면 코로나가 이제 종식이 되고 난 다음에 뭐가 대박이 날까요?
여행.
에스엠씨엔씨나 이런 오늘 엔터 쪽이 강세인 이유는 뭐냐? 콘서트.
아, 공연 문화.
그럼 카지노, 카지노, 강원랜드 뭐 이런 데도 있고, 예.
어, 그것도 종목이 있어요?
강원랜드.
아, 진짜요?
강원랜드도 주식이 있어요. 예.
어, 있네?
저 매수할게요.
매수.
강원랜드 오십 주.
오케이.
확인!
확인. 아! 매수 주문 들어갔어요.
그럼 어떻게 된 거예요? 이제 매도하면 돼요?
아, 이제 기다려야죠. 이제 이제 요, 지금 수익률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영 점 이육이에요. 이게 플러스가 나면 팔면 되는 거예요. 예.
자, 상훈아. 자, 상훈아.
아, 친구 전화 연결된 거군요. 예.
내가 지금 샀는데, 세종 메디칼 샀는데 내가 봤을 때 이거를 빨리 팔고 너가 추천하는 걸 한번 사보려고.
나였음 씨제이 씨지브이
씨제이 씨지브이 그거 빨간색이던데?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얘기한 건데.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고마워.
어.
저 샀어요. 저 샀어요. 저 씨제이 씨지브이 샀어요.
씨지브이, 어, reopening 관련주, 극장 관련주.
남은 시간은 십 분. 서두르세요.
십 분밖에 안 남아서 빨리 사서 수익을 보든가 오히려 수익을 안 보고 그냥 그대로 돈을 갖고 있어도 돼요.
몇 분 남았다고요?
그러면 잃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예, 그, 그럼 잃지 않아요. 근데 오늘 하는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 번은 샀다 팔았다를 그래도 해봐야죠.
일단 쌤, 저 다른 것도 한번 사봐야 될 것 같아요. 잠깐만요.
아, 그래요, 그래요.
그럼 저 바로 그거 해볼게요. seafood 한번 살게요, 그냥.
그래요.
매수합니다.
그래서 확인.
확인!
미체결 됐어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없는 주식을 들어간 거야, 쉽게 얘기해서.
정정. 취소하겠습니다.
취소, 취소 누르면 돼요.
동표 학생, 취소가 안 되었어요.
취소 안 됐어요? 어떡해요, 쌤! 사줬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나보다 손이 빠른 거야, 그 사람이.
그 초를 다 추는 일이라 와, 사졌네.
그래서 나 지금 너무 파래.
안 사는 게 나을 것 같아.
와, 십만 원이 순식간에 날아가네? 점심값 벌다 점심값 날렸어. 야, 이거.
지금 삼부토건 내려가네.
예, 아, 아! 와, 우리 기술 이거 살걸.
우리 기술이 지금 거래량이 엄청나요.
우리 기술, 어? 선생님, 저 우리 기술 한번 사볼게요, 선생님. 사볼게요, 선생님. 이천사백사.
저 친구 너무 무서워. <laughs>
이천사백 원으로.
너무 안정되게 해도 돈 못 벌어.
그래요? 오십 주.
하려면 아주 시원하게 해야 돼.
오십 주!
자, 그 시간에 눌러!
오백십육 주! 현금 매수 확인!
그래. 주문 완료됐어요. 아! 사줬어, 샀어, 샀어. 샀어, 샀어. 샀어. 어, 떨어져!
떨어져요!
아니, 어떻게 귀신같이 떨어지지, 얘가 사면?
야, 동표 샀다 떨어뜨려. <laughs>
선생님 사라면서요. 선생님이 과감하게 하라면서요.
사고 파는 건 본인 책임이에요. 야, 하나가 플러스가 안 나오네, 하나가. 하나가 플러스가 안 나오네.
어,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팔았어요.
팔아, 팔아.
전량 매도. 됐나? 와, 십이만 원.
일단 보고, 보고 있다가 들어가는 건데 보이니까 그냥 뭐 경험상 이게 뭐 금액이 뭐가 중요할까? 뭐 수수료가 많이 나온 거지.
<laughs> 갑자기 이 퍼센트 됐는데요?
빨리 빨리 팔아. 그러니까
이때
손절을 해야 돼.
저 매도했어요.
일단 어, 잘했어, 잘했어.
매도할게요.
매도. 야, 지금 잘 팔았다. 엄청 빠지고 있네, 우리 기술. 너 한강 갈 뻔했어. <laughs>
한강 view가 아니라 한강.
가자 할 뻔했어.
<laughs>
어.
<laughs>
불바사 넣고 소원 좀 빌게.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요강 같은 거.
저 용납할 수가 없어.
랄라 너무 보고 싶어.
결과가 일단 참담합니다. 삼 위는요?
제발!
진짜 이랬는데 내가 일 등인 거 아니야?